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점검 후 종료 이벤트 저 뿅감과 함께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종의 열다섯 개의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전장에 복귀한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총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섯 개 전부 다 하셨다면 물리방어력 칠, 마법방어력 육씩 증가했던 컬렉션 효과가 종료됩니다. 두 번째는 크리스마스 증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컬렉션은 증표 일 번부터 증표 십 번까지 총 열 개의 컬렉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열 개의 컬렉션 전부 다 하셨다면 물리방어력 이, 마법방어력 이, 근거리 원거리 마법 데미지 이, 근거리 원거리 마법 명중 이, 리덕션 이, 최대 에이치피 삼백오십, 근거리 원거리 마법 회피력 이, 근거리 원거리 마법 치명타 이 퍼센트, 공속 이 퍼센트, 이속 이 퍼센트, 힘, 덱스, 인트 각각 일씩, 마지막으로 경험치 보너스 오 퍼센트. 네, 요렇게 컬렉션 효과가 종료됩니다. 두 번째, 출석 체크, 상급 악몽의 반지가 종료됩니다. 매일 드래곤의 진주 다섯 개를 주었으며 십사 일 동안 주요 혜택으로 상급 악몽의 용사, 수호, 반지 상자를 주었습니다. 세 번째, 장비의 기운이 담긴 부적이 종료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이만 아데나로 부적을 제작하고 희귀 또는 영웅 아이템으로 강화 제작하여 높은 단계의 부적을 보유 시 더 높은 효과를 적용받는 이벤트였고, 이십이 일 점검 전까지 각종 변신, 뽑기권들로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도 종료됩니다. 그리고 장비의 기운이 담긴 부적 관련하여 아이템들이 삭제됩니다. 네 번째, 행운 원정대 추첨 이 주차가 종료됩니다. 월드보스, 파티던전, 혈맹 레이드에서 출현하는 거대 보스를 처치하면 자동으로 응모되는 이벤트입니다. 다섯 번째, 씨엠 데스나이트의 버프 동상이 종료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켄트 마을, 기란 마을, 아덴 마을 이렇게 세 곳에 버프 동상이 위치해 있으며 각각 백 아데나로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씨엠 데스나이트의 수호, 일격, 축복으로 총 세 종의 버프가 있으며 효과는 피브이이 물방, 마방, 리덕션, 각종 데미지, 그리고 명중까지 플러스 이씩 증가했고요.
경험치 보너스는 이십 퍼센트 추가입니다. 여섯 번째, 해골 서버 전용 출석 체크 몽환의 결정체가 종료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드래곤의 진주 세 개와 주요 혜택으로 몽환의 결정체 사십 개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일곱 번째, 푸른뱀의 Happy New Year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공식 홈페이지 이벤트 탭에서 진행되는 씨엠코인 관련 이벤트고요. 참여 보상으로 코인 이천오백 개를 지급해 주니까 점검 전까지 모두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덟 번째, 컬렉션 아이템 제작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기억이 돌아온 이벤트 컬렉션이고요. 제작 재료는 수룡의 흔적, 지룡의 흔적, 명예코인이 필요하고요. 주요 컬렉션 효과로는 최대 에이치피, 이동속도, 공격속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삭제되는 아이템입니다. 패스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웰컴 이천이십오 선물 상자, 그리고 관련하여 하위 아이템들이 삭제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덟 종의 종료되는 이벤트와 한 종의 삭제되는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고요. 항상 점검 전날 인벤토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